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떤 종목 궁금하세요?
네. 초록뱀이요.
초록뱀이요?
네.
네, 매수가랑 비중은요?
어, 백 퍼센트인데요. 저기 삼천백삼십오 원이요.
네, 삼천백삼십오 원에 매수하셨고 비중 백 퍼센트이신 거예요?
네, 한 열흘 넘었나?
어, 최근에 매수를 하셨는데 그러면 어떤 점이 궁금하세요?
어, 지금 팔아야 되나 더 내려갈 건가 겁이 나가지고 많이 사가지고.
네네, 매수하신 다음에는 계속 좀 하락을 하고 있는데 다 매도를 해야 될지 고민이세요?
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지 바로 여쭤봐 드릴게요.
네.
네, 전문가님 초록뱀을 삼천백삼십오 원에 백 퍼센트를 매수를 하셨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 <laughs> 왜 자꾸 오늘 다 이렇게 고점에서 매수하셨어요?
네. <laughs>
네, 초록뱀 매수를 어떻게 하신 거예요?
어,
추천받으신 것 같은데요. 맞나요?
어, 어, 예.
그렇죠? 비티에스 관련주라고 추천받으셨죠?
네, 그래가지고 좋다고 또 사천 원까지 간다고 막 그래가지고.
네. 네. 아,
아, 잠깐 들어갔다 나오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내려가가지고 겁이 나가지고.
네, 이렇게 지금 보면은, 어, 추천하시는 분들도 사실 이렇게 조심, 조심을 해야 돼요. 얼마까지 간다라고 무조건 이제 백 퍼센트 막 장담하는 것처럼 얘기하잖아요.
네.
그 피해는 본인이 보는 게 아니라 그걸 보고서 매수한 사람들이 피해를 보거든요. 장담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초록뱀은 이미 비티에스 효과로 주가도 많이 올라왔어요. 지금 주가가 많이 올라온 상태로 보이세요?
음.
아니면 떨어 밑에 있는 상태로 보이세요? 많이 올라온 상태로 보이시죠?
예, 올라왔어요.
그렇죠. 그러면 시청자분도 어, 아무리 이제 좋다라고 얘기를 해도 이렇게 많이 올라온 종목은 본인의 판단을 해서 아, 이건 좀 위험하다라고 싶어서 싶으면 안 사야 돼요. 네. 초록뱀은 지금 네, 제가 볼 때는 즉 불안하죠.
아, 그럼 지금 매도해?
그죠?
네.
흔들리니까. 여기서 만약에 흔들리다가 어, 주가가 더 밀리면서 이천칠백 원 밑으로 한번 빠지잖아요.
네.
그럼 투매가 나올 수도 있어요.
예.
한번 쭉 밀릴 수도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손절가 이천칠백 원 잡으셔야 돼요.
아,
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지금 넷마블이라는 게 맛있죠?
네, 그것도 들어갔다 나왔어요.
넷마블이 지금 이 종목도 들어가셨어요? <laughs> 네, 이 종목도 보세요.
예.
지금 비티에스 관련주로 해서 올라갔는데 어때요? 빠질 때 계속 빠지죠?
예.
보이시죠? 이런 거예요. 똑같습니다. 지금 빠지기 시작하면 결국은 이 기업의 주가가 많이 올라갔다라고 보는 거예요. 네.
그럼 이거 저 초록뱀 손절해 버릴까요, 지금?
음. 지금 바로는 아니고 어, 지금 바로 손절하기에는 조금 이르고 이천칠백 원을 일단 손절가 잡아두시고요.
네. 네.
반등이 나오면 매수 가격이 삼천백삼십오 원이죠.
네.
삼천이백 원 정도까지는 한 번쯤 올라왔다 빠질 수도 있어요.
네.
삼천이백 원에 나오세요. 그리고 어, 운영 자금이 뭐 정말 작으세요? 아니죠.
<laughs>
좀, 좀 있잖아요. 네, 비중 한 번에 백 퍼센트 하지 마세요. 네.
그러죠?
네, 백 퍼센트로 하시면 안 돼요.
아, 이제 경험이에요.
네.
<laughs>
그러니까요. 이번 경험에 잘 빠져나오신 다음에 다음부터는 이렇게 하지 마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걱정이 좀 많이 되실 것 같은데 그래도 삼천이백 원까지는 한번 올라올 가능성이 있다고 하니까 올라오면 잘 매도하시고요. 손절가는 이천칠백 원으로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음번에는 분할 매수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의견까지 드렸으니까 잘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는 이번 주 강연의 일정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지난주에 추석 이후에 이제 주말 일요일 날 제가 강연을 했었거든요.
네.
어, 추석 연휴 사 일 동안의 흐름을 어, 심리적으로 이제 하나의 캔들로 이용을 해서 어, 한, 표현을, 했, 표현을 해드렸었어요. 지난 강연회 때. 그래서 이번 주 시장 뭐 별 문제 없이 잘 지난, 어, 월요일장 괜찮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번에도 역시 이제 휴일이 또 금요일날 껴있기 때문에 어, 한글날 이후에 이제 일요일날 어, 바로 월요일 전, 전이죠. 일요일날 오후 두 시에 온라인 강연을 또 진행합니다. 다음 주 월요일을 준비하는 그 시기 시점에서 또 미국장이라든지 뭐 해외 증시에 대한 분위기, 그리고 다음 주 시장 전략 어떻게 세워야 될지 제가 자세하게 분석해 드릴 테니까요. 어, 이번 주 일요일 오후 두 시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 주 일요일 오후 두 시에 온라인 강연에 예정되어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보시고 다음 주 대응 전략 짜보시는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전해드리는 투자 정보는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기 위한 참고 자료입니다. 투자 여부에 대한 결정은 여러분 각자의 판단으로 하셔야 한다는 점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